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저의 영상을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창기에 원래 파이어족 컨셉으로 영상을 계속 업로드했던 사람이고 파이어족 채널로 원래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잘 올리지 않고 있죠. 그렇게 파이어족이 요즘에는 씨가 말랐습니다. 사실 2, 3년 전만 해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파이어를 선언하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뭐 해외여행도 가고 그렇게 유튜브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파이어족 컨셉의 영상들이 있었지만 진짜 요즘에는 파이어족들이 계속 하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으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물론 진짜 목적을 이루신 분들도 이제 어느 곳에서 칩거하면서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분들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정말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어려운 일이라는 걸 해가 거듭할수록 깨닫고 있습니다. 물론 기회가 된다면 내 시간을 맘대로 사용하면서 일하고 싶을 때 자유롭게 일하는 소일거리 잡을 하면서 살아가고 싶은데 그런 기회가 사실 일찍 은퇴하는 파이어는 아닐 것 같고요. 나중에 나이가 많이 들었을 때 일을 할 수 없을 때 반강제적으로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파이어를 포기하는 이유는 이 연간 쓰는 생활비를 딱 정해놓고 고정비를 계산해서 투자 수익을 넘지 않는 선에서 생활을 하는 컨셉인데 이게 말이 쉽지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걸 이제 깨달은 거죠. 갑자기 돈이 나가는 인생에 뭐 이제 사고나 굴곡들이 분명히 생길 텐데 지금 계산하는 1년간의 생활비는 절대 계획대로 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건강에 써야 하는 비용들이 더 늘어나고 그게 건강 유지만 한다고 하면 괜찮은데 나이가 더 들면 병원에서 써야 하는 비용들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일단은 2020년 기준으로 조사를 한 것 같은데 노년층의 1인당 월평균 의료비 통계가 있거든요. 65세 이상에 해당하는 그 노인분들이 대략 월에 41만원 정도를 의료비로 쓴다고 합니다. 물론 의료비도 물가 상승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더 올라갔겠죠. 그렇게 연평균 500만원의 1인 병원비가 지출이 되는데 이게 평균적인 거지 개개인의 상황을 보면은 500만원을 쓸지 1000만원 이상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또한 파이어를 한다고 해서 나 혼자 주변에 가족들과 손절하고 그냥 살아간다면 어느 정도 써야 하는 돈의 지출들을 줄일 수 있겠지만 주변 친구들을 안 만난다고 해도 가족들을 어떻게 안 보고 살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물론 노후 준비가 든든하게 잘 되신 부모님들이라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결국 내 부모님도 결국 내가 챙겨야 하는 상황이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오게 됩니다. 또한 자녀들이 있고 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내가 챙겨야 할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되는 것을 나이가 들수록 실감하는 선배님들도 많이 계실 것 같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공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과 가족들만 생각했을 때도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순간까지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 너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와도 어떻게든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 것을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금융소득이 됐든 다른 소득 파이프라인이 되었든 말이죠. 그리고 이번에 7개월 정도를 일을 안 하고 강제로 쉬면서 느낀 점은 사람은 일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어쩔 수 없는 사회적 동물이라는 거를 좀 깨달았거든요. 물론 방구석에서 있어도 잘 지낼 수 있고 잘 살 수 있는데 뭔가 뭐랄까 자존감이 확 낮아집니다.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는데 집에서 밥 먹고 시간 나면 산책하러 나가고 뭐 놀러 나가고 게임하고 싶을 때 게임하고 낮 시간에 뭐 낮잠도 자고 하는 내 모습을 보면은 뭔가 이게 동물이랑 다를 게 없고 잉여인간이라는 생각과 좀 이제 깊숙한 생각을 하면 난 왜 살고 있지라는 뭔가 우울증을 유발하는 생각들이 계속 들게 됩니다. 밖에 나가서 막노동을 하든 배달을 하든 육체노동이라는 것이 주는 에너지 소비와 피로감이 일하는 당시에는 굉장히 하기 싫지만 은근한 삶의 동기부여가 됩니다. 뭔가 일이 끝나면 쉬는 행복감이 더 증폭되고 쉬는 날을 기대하는 행복지수가 높아지는 걸 보면 알 수가 있고, 또 주변에 사람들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사람이 없으면 뭔가 고독감과 공허함이 몰려오기도 하죠. 그렇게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이런 부분에서 인간이란 주변에 사람들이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파이어족을 할 수 있는 취사 선택이 저에게 분명히 없는 사람이니까 이런 합리화를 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결국 일을 안 하고 놀고 먹을 수 있는 여건이나 능력이 되면 분명히 저는 직장생활 안 하고 파이어를 선언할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갈 것 같기도 한데요. 근데 인생이 참 너무 다양해서 살아가는 방식들도 다 다르고 그런 걸 보면은 드는 생각들이 더 많아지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일단 확실히 돈에 집착할 나이가 되면서 이런 생각들도 하는 것 같고 모든 걸 수치화하는 것에 대해 안타까운 생각도 듭니다. 그런 면에서 행복한 순간들을 더 많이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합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그런 행복한 순간들의 기억들이 나를 더 행복할 수 있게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다들 하루하루 열심히 살면서 그런 순간들도 많이 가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을 드리니까 그래도 좋아요가 생각보다 좀 더 많이 눌려져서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 그러면.